북한이 탈북 여종업원 송환 요구를 했었습니다. 우리 입장은 뭡니까?
네, 그건 어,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니, 자유의사로 탈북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 송환 요구해달라, 그럼 송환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까?
네. 어, 그것은 어, 아직까지 에, 네.
자유를 찾아서 온 사람들을.
네, 아니 가장 정확하고 정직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공개하기는 어렵다는 것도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송환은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그 말씀 듣기가 이렇게 참 어렵군요. 우리의 선한 의지를 밝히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이렇게 어려웠는지.
네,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꼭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송환 거부는 당연한 일입니다. 거래 대상이 될 문제도 아닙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부는 미국의 북한 인권 행보에 발맞춰서 적극적인 행보에 나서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낙연의 정신 나간 발언에 대해서 다시 되짚어보겠습니다.
북한이 탈북 여종업원 송환 요구를 했었습니다. 우리 입장은 뭡니까?
네, 그건 어, 여기서 공개적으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도대체 뭐 때문에 공개적으로 대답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까? 아니, 미... 그게 목숨 걸고 넘어온 탈북자들에게 할 말이냐?
아니, 자유의사로 탈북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인데 그 송환 요구해달라, 그럼 송환할 수도 있다는 말씀입니까?
네. 어, 그것은 어, 아직까지 에, 네.
자유를 찾아서 온 사람들을.
네, 아니 가장 정확하고 정직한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말씀드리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공개하기는 어렵다는 것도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현재 송환은 검토하고 있지 않습니다.
현재 송환 검토를 하고 있지 않다. 야이 X야, 그러면 추후에 탈북자들 북송시킬 수도 있다는 말인데 사람 생명을 가지고 협박질하는 거냐 이 야. 이러니까 탈북자 단체에서 문재인 정권이 들어오면 망명한다고 하지.
네, 그 말씀 듣기가 이렇게 참 어렵군요. 우리의 선한 의지를 밝히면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뭐 이렇게 어려웠는지.
네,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꼭 그렇게 단순하지만은 않지 않습니까?
단순하게 지금 생명을 살리는 일이 뭐가 복잡한 문제냐고. 어? 자유를 찾아 탈북한 대한민국 국민들을 지금 김정은 돼지새끼한테 인신공약 하자는 말과 뭐가 다르냐 이 전세계 모두가 북한의 참담한 상황들을 알고 있고 탈북자들이 북송되면 강제 수용소에 끌려가 처참하게 죽는 것은 세살배기 꼬마도 할 텐데 이낙연 니는 양심이 살아있는 인간이라고 할 수 있으며 집단 학살 범죄자 김정은에게 구걸하는 모습에 전세계의 나라들이 비웃으리라 이 뷰.
송환 거부는 당연한 일입니다. 거래 대상이 될 문제도 아닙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부는 미국의 북한 인권 행보에 발맞춰서 적극적인 행보에 나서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수십만 명의 탈북자들의 생명권을 지켜내고 김정은의 손에 죽어가는 북한 주민들을 구출하는 데에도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이 시점에서 이런 매국노 폐악질을 자행하고 있는 살인마 정권에 대해서는 강력한 저항과 규탄의 목소리를 반드시 높여야 합니다.
나는 북한의 자유를 위해서 내가 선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북한을 위해서 함께 해줄 때 북한 주민들의 자유가 깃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동참해 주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